안녕하세요. 마음 편한 삼성전자입니다. 삼성전자가 2021년 세계 소비자들이 가장 좋아하는 기술기업 1위에 랭크되었습니다. 이 조사는 30일 글로벌 여론조사 기관인 유튜브가 아닌 유고브가 실시했는데요. 이 기관은 영국의 설문조사 기관으로 세계 외신을 타는 굵직굵직한 여론조사를 실시하고 발표하죠. 최근에는 코로나 관련 현 상황을 묻는 여론조사와 AZ 백신 신뢰성에 대한 여론조사 등을 진행한 기관인데요. 여기서 추가로 매년 베스트 브랜드 랭킹에 대한 조사를 한 내용이 있어 살펴봤습니다. 제목은 Global Best Brand Ranking인데요. 삼성전자가 몇 위를 했을까요? 2018년에는 3위, 2019년에는 4위, 2020년에는 4위였습니다. 아직 올해는 실시하지 않았는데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2018년부터 2020년까지 1위부터 5위까지의 기업들입니다. 삼성전자, 구글, 왓츠앱, 유튜브, 아마존, 넷플릭스, 페이스북. 이 기업들이 순위는 바뀌지만 결국 이 기업들 간에 서로 자리만 바꾸는 형국이죠. 그렇다면 세계 소비자들의 베스트 브랜드라고 인정했던 그 기업들의 주가를 한번 볼까요? 기간은 2018년 1월 5일부터 2021년 4월 29일 현재까지를 기준으로 했습니다. 먼저 구글은 구글과 유튜브로 순위 안에 두 개나 올렸네요. 기준으로 삼은 기간 동안 115.51%나 상승했습니다. 다음은 넷플릭스입니다. 동기간 대비 142.39%가 올랐습니다. 다음은 아마존으로 동기간 182.42%가 올랐습니다. 왓츠앱은 페이스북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페이스북 주가를 보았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페이스북은 왓츠앱은 물론 인스타그램까지 가지고 있는 소셜 네트워크 공영기업입니다. 동기간 대비 76.35% 올랐습니다. 자, 이제 삼성전자를 볼까요? 동기간 대비 56.37% 올랐습니다. 그 외에도 베스트 브랜드 10대 기업 안에 들어가 있는 기업들을 조사한 결과 삼성전자는 모든 기업 중에 동기간 대비 제일 작은 주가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삼성전자가 너무 많이 올랐다, 지금 고평가 아니냐 라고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세계에서 검증된 기관에서 실시한 여론조사에서 항상 5위 안에 랭크되면서도 가장 작은 주가 상승률을 보인다는 것은 의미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한국 주식시장의 저평가 상황도 한몫했는데요. 한국의 PER 배수는 13.5이며 이머징 평균은 14.5, 중국이 15.5, 대만이 17.5인데요. 한국보다 낮은 데는 터키, 러시아, 브라질 등 누가 보아도 한국의 시장은 저평가입니다.
주가가 싸다는 것이죠. 선진국에 거의 다가가 있는 우리나라가 사실 일반 신흥국보다 못한 multiple을 받고 있다는 거예요. 이는 북한과의 정전 상황을 감안하더라도 너무 낮다는 평가입니다. 최근에 고평가 아니냐, 충분히 오르지 않았냐 라는 평가를 받는 삼성전자조차 함께 랭크되어 있는 10위권의 어떠한 기업보다 제일 작은 주가 상승을 보였다는 것은 아직 여지가 많이 있다는 것이죠. 그런 상황에서 올해 베스트 브랜드의 여론조사는 아니지만 전세계 소비자들이 좋아하는 기술기업 순위 1위에 랭크된 것은 의미가 있습니다. 구글, 애플 등 굴지의 기술기업들을 제치고 1위를 한 것인데요. 경제학자 케인즈는 그의 저서에서 주식시장에 투자하는 것은 미인대회에서 누가 우승할 것인가를 알아맞히는 것과 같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이 말은 극단적인 예를 들면 주식시장의 모든 참여자가 주가가 오를 것이라고 기대하고 다른 사람들이 그러한 기대를 하고 있다는 것을 안다면 현재 경제 상태나 기업의 경영 상태와는 무관하게 주가가 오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삼성전자는 매해 여론조사에 답변한 소비자들에게 제일 친근한 OTT와 스트리밍 서비스 그리고 SNS 기업들이 상위권에 배치된 베스트 브랜드 랭킹에서 최상위권에 속해 있었습니다. 그만큼 세계 소비자들에게 가깝게 느껴지고 누구에게나 좋아 보이는 브랜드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브랜드들 중에서 가장 적게 주가 상승이 되었습니다. 자, 이래도 삼성전자가 고평가일까요? 고평가라고 생각한다면 어떠한 기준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는 것인가요? 굳이 재무제표를 가지고 숫자를 분석하지 않아도 한국 주식시장 자체가 저평가이면서도 삼성전자는 그 안에서 저평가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같은 글로벌 반도체 기업과 비교해도 multiple이 낮은데요. 사실 고평가인지 저평가인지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미 주가와는 무관하게 세계에서 삼성전자를 최고의 테크 기업으로 인정하고 있다는 것이 중요하죠. 외국에서 길게 체류해 보신 분들은 알 겁니다. 삼성전자는 알아도 대한민국을 모르는 사람들이 정말 많습니다. 우리는 삼성전자를 대한민국의 대표 기업이라고 얘기하지만 삼성전자가 대한민국의 기업이라는 것조차 연관짓지 못하는 경우가 태반입니다. 그래도 그들은 삼성전자가 무엇을 만들어 팔고 있고 품질이 좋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안타깝지만 이미 대한민국의 국가 브랜드 가치보다 삼성전자의 브랜드 가치가 더 높아져 있는 상황이죠. 우리는 이런 기업에 투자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독자가 4명이나 되었는데 한 번의 감사의 인사도 못했네요. 구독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지금까지 마음 편한 삼성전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